다문화복음방송을 통해서 우리 모든 예배는 다 실시간으로 송출이 되고요. 새벽 예배, 주일 낮 예배, 밤 예배, 수요 예배, 목요 치유기도, 금요기도. 하여튼 우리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다 송출이 됩니다. 아마 그런 교회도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채널은 김덕겸 티비, 영혼의 샘터라고 하는 김덕겸 티비를 통해서 매일 그 녹화해서 보내는 거예요. 하루 전에 항상 녹화를 해서 그 다음날 정확하게 일곱 시 전에 보내는데, 오늘이 영혼의 샘터 김덕겸 티비 오백 회째입니다. 꽤 오래 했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송출을 해요. 그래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에 일 회 방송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매일매일 방송을 한다는 것은 녹화 방송이긴 하지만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디에서 비전을 받았는가 하면 하박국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리라. 하박국 시대에, 사실 하박국 시대는요, 유다 백성들의 믿음이 무너진 시대예요. 성전도 마찬가지지만 유다 백성들의 신앙이 무너진 그 시대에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비전을 주신 거예요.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것이 오늘 됐잖아요. 그래서 온 세계가 지금 복음으로 덮였는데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이 세상은 많아요. 그래서 하박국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비전으로 삼고 하루도 빠짐없이 송출을 하다 보니 오백 회째를 맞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죠. 저는 이것을 사명으로 하려고 합니다. 항상 이거를 제일 먼저 해요. 미리 하루 전날 녹화를 해놓고 편집하는 걸 배웠어요. 그 편집 프로그램도 샀어요. 근데 이것을 막 시작했을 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컴퓨터를, 노트북 컴퓨터 고가에 그 아주 삼성에서 나온 건데 제일 그 당시 제일 비싼 거로 아주 가벼운 걸 하나 사주셨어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제일 잘 사용하고 있고요. 또 한 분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니 카메라를 아주 좋은 걸 하나 사주셨어요.
그전에는 우리 다문화복음방송에서는 큰 카메라였잖아요. 그거를 제가 다 조작을 어떻게 하겠어요, 혼자서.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 건데 굉장히 비싼 일본 소니사에서 나온 거를 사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냥 혼자 하는 겁니다. <laughs> 혼자 녹화해서 편집하는 것도 배우고 자막 넣고 해가지고 매일매일 띄워요. 근데 감사한 거는 오백 번을 해온 것도 물론 감사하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성경을 알았다고 그래요. 성경을 듣는 귀가 열리고 그리고 신앙생활이 기존이 달라졌다 그래요. 어떤 분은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 그래요. 수십 년을 교회당 다녔는데 구원의 확신도 없고 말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겉돌았는데 이 방송을 통해서 정말 구원의 확신 갖게 됐고 성경의 눈이 열렸고, 근데 그런 간증들이 와요. 피드백을 통해서 옵니다. 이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명입니다. 사명. 오백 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요. 또 여러분도 이렇게 매일 또 시청해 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주변에 이렇게 전파해 주신 분이 계세요. 많이 전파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제가 이 땅에 있는 동안까지는 이 사역을 계속 할 것입니다. 감사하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한 지혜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풍요로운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거든요. 그것은 풍요로운 삶은 어디서 오느냐? 인간은 그냥 육신만 입는 게 아니고 영과 혼이 있어요. 그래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고 이런 거로는 풍요로움을 못 느낍니다. 정말 풍요로움은 우리의 영혼의 만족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만족하지 못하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아무리 좋은 것을 입고 먹어도 거기에는 풍요로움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냐? 오늘 굉장히 많은 것이 있는데 몇 군데만 하겠습니다. 사 절. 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소가 없으면 할 일이 없으니까 편해요. 여물 줄 필요도 없고 그 외양간을 청소할 필요도 없고. 옛날에 보니까요, 저희도 옛날에 시골에서 보면 우리 아버님이 소를 몇 마리 키우셨어요. 근데 우리 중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매일 여물을, 그 집 있잖아요. 집. 짚을, 논에서 짚을 갖다가 작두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여물을 아버지가 이렇게 넣으면 우리는 이렇게 밟아서 쓸고 그걸 이만큼 산더미처럼 싸놔요. 근데 소가 얼마나 먹성이 좋은지 그거 이틀 못 가요.
거의 이, 삼 일에 한 번씩 염을 그거 쓰느라고 얼마나 귀찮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소가 이 똥오줌을 싸가지고요, 외양간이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근데 그거 가서 쇠사랑을 가지고 와서 그거 쳐내고 짚을 또 다시 쳐주고 얼마나 귀찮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 소를 통해서 하는 일이 참 많아요. 소가 없으면 할 일이 없어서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반대로 소를 키우다 보면 염을 줘야죠, 외양간 또 청소해줘야죠, 할 일이 많아요. 귀찮아요. 그런데 그 소로 인해서 얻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밭도 갈죠, 논도 갈죠, 그 소를 통해서 마차도 끌죠, 짐도 운반하죠. 예, 굉장히 얻는 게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 일도 안 하면 편해서 좋아요. 아주 편합니다. 그런데 얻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일을 시도하고 어떤 일을 계속 도전하다 보면 거기 실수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욕도 먹을 수 있고 오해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얻는 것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한 길을 선택하고 아무것도 없는 게 좋겠습니까? 우리가 조금 힘은 들더라도 뭔가 도전하고 뭔가 하면서 열매를 얻는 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이 번이죠. 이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도. 아니, 저 사람이 없으면 말도 없고 저 사람도 없으면 참 조용할 텐데 이 저 사람이 참 있어가지고 말이요, 말도 많고 그렇다고. 그런데 차라리 말 많아도요, 그 사람이 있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얻는 게 있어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아무것도 안 하면 편합니다만은 얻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열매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뭔가 진행을 하고 우리가 도전을 하다 보면 때로는 힘도 들고 오해도 받고 때로는 피곤하기도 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는 게 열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녹화 방송, 이런 유튜브 방송도 안 하면 얼마나 편해요. 굳이 뭐 신경 쓸 것도 없잖아요. 근데 얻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하는 거 참 어떤 때는 굉장히 바쁩니다. 뭐 귀찮고 그런 건 아닌데 이 방송 이거 준비하고 뭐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조명 다 설치해야지, 매일 매일 조명 설치해야지, 마이크 넣어야지, 또 녹화해야지, 그 편집해야지, 다시 올려야 되지. 이거 팔 분, 십 분 나가는 거요. 그거, 그거 하나 하는데 한 1시간, 두 시간 걸려요. 요즘 속도가 좀 빨라져서 한 시간 정도면 다 완성을 하죠.
근데 얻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늘 도전해야 됩니다. 나이가 많아도요, 뭔가 생각을 하고 뭔가 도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열매도 많고 인생의 보람도 있어요. 늘 공부해야 돼요. 공부도 안 하고 도전도 안 하고 일도 안 하면 굉장히 편한데 인생은 허무합니다. 아무것도 얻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계속 공부해야 돼요. 뭐래도 공부해야 돼요. 외워야 돼요. 단어 하나라도 외워야 돼요. 성경이라도 읽고 뭐래도 쓰고 해야 돼요. 귀찮지만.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얻게 하는 겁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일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시고요. 반드시 거기에 보상해 주세요. 아멘. 우리는 당연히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목사가 복음 전하는 거 당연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일하는 소의 입에 망을 절대 안 씌우십니다. 절대 일하는 소의 입에 망 안 씌우세요. 그래서 써놓으세요. 하나님은 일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않는다. 꼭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세요. 그 다음에 육 절입니다. 시작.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늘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뭐하다고 쉬워요. 거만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지혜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주장이 있잖아요. 그리고 기본 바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마음밭이 복잡한 겁니다. 그러나 거기 보면 육 절 끝부분에 보면 명철한 자, 이 명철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말씀을 사모하는 자, 그리고 마음이 겸손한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지식 얻기가 쉬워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가서 씨를 뿌렸다. 농부가 같은 씨입니다. 근데 씨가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돌짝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좋은 땅, 옥토에 떨어졌어요. 길가에 떨어진 씨는 이게 땅이 굳어가지고 지나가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어요. 돌짝밭에 떨어진 씨는 뿌리를 내리다가 해가 떠오르니까 햇빛이 타서 죽어버렸어요.
가시밭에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자라는데 옆에 있는 가시줄기들이 이 가려워가지고 햇빛을 가려서 그 제대로 열매를 못 맺었어요. 근데 어디만 열매를 맺었냐면 옥토에 떨어진 그 씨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했다. 씨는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밭은 인간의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고 못 받고는 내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못 깨닫고는 내게 달려 있어요. 우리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깨끗하고 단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 그건 틀림없이 은혜 받아요. 근데 내가 내 경험과 내 주장과 아집과 또 교만한 마음, 이런 마음이 있으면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은혜 못 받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도요, 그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깨닫는 것도요, 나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다 이렇게 동일하게 다 차별 없이 주세요. 근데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느냐? 우리의 그릇이 준비가 안 되면 못 받습니다. 아멘. 그릇 준비부터 해야 돼요. 은혜 받으려면 아무리 소리 질러도 안 돼요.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물론 사모하니까 은혜를 달라고 소리 지르겠죠. 근데 우리 마음 바탕이 준비 안 되면 안 돼요. 못 깨달아요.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말씀을 들어도 모르지? 그 본인부터 점검해야 돼요. 아, 이게 내가 이게 지금 단순하지 못하구나. 내가 지금 순수하지 못하구나. 내가 이게 겸손하지 못하구나. 우리 마음 밭을 준비해야 됩니다. 예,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어디 가도 은혜 받습니다. 예, 아멘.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십 절로 갑니다. 십 절 시작. 마음의 고통은 누가 알고? 자기가 알고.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도 누가 못해요? 타인이 몰라요. 이것도 자기가 안다는 뜻이에요. 마음의 고통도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도 자기가 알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서 우리가 즐거, 진정한 즐거움이나 진정한 통, 고통은 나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의도가 뭐냐면, 기쁨도 나, 내게 달려있고 그 다음에 고통도 내게 달려있어요. 이 기쁨도 다른 사람이 참여할 수 없고 고통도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우리가 기도해 줄 수는 있으나, 기도할 수는 있으나 그 고통을 내가 참여할 수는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게 달렸다는 게 내게. 예? 내게. 그게 즐거워, 즐거워, 인생이 즐거운 것도 나에게 달렸어요.
인생이 고통스러운 것도 나에게 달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인생이 고통스럽다 생각하면 인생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인생이 즐겁고 행복하다 생각하면 인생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먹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마음 먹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마음 먹기에. 응? 그러니까 우리의 즐거움, 즐거움이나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과 우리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우리밖에 몰라요. 나밖에. 내가 근본적으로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집사님 기쁨으로 사세요. 아무리 그래도 본인이 기뻐하지 않으면 못 기뻐하는 거예요. 기쁠 수가 없어요. 근데 본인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마음을 열고 내가 마음을 바꿔야 돼요. 마음을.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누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네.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는 거예요. 어제 유튜브 잠깐 보는데 어떤 분이 나와서 간증을 합니다. 근데 이분의 은사가 뭐냐면 그 성매매하는 직업 여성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분들 본 적도 없잖아요. 가까이 간 적도 없잖아요. 근데 이 집사님은, 이분은 그게 은사예요. 어떻게 그런 일을 하냐? 그게 옛날에 술집을 했대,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술집을 해서 그런 세계를 잘 안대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서 이제 내가 뭘 할까 생각하니까 다른 게 할 게 없는 거예요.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술집 했던 사람이 뭐, 뭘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생각이 나더래요. 아, 요 아가씨들을 내가 전도해야 되겠구나. 처음에는 그 여성들이 부정해 보이고 죄인처럼 보이고 인생을 왜 저렇게 사나. 자기도 예수 믿기 전에 그 같이 이렇게 했으면서도 예수 믿고 나서 생각하니까 불쌍하고 안 됐고 어떻게 보면 인생에 참 그런 면이 보이더래요. 근데 어느 날 그, 그분들에 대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더래요. 말씀이 들어가니까요, 관점이 바뀌어요. 아멘. 어디 써놓으세요. 말씀이 들어가면 관점이 바뀐다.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바뀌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고 은혜를 받으니까요, 그분들을, 그 성매매하는 직업 여성들을 바라보는 눈이 바라보이면서 내가 저들의 엄마가 돼야 되겠다. 근데 되게 이제 그런 분들은 가정이 어려운 분들이잖아요. 가정이 원만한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불쌍해 보이더래잖아요. 그래서 내가 저 어, 자매들의 엄마가 돼야 되겠구나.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복음 안전하고 가까이 접근을 했대잖아요. 너희들이 나를 엄마라고 생각해라. 나도 옛날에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안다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여성들이요, 그 집사님의 품에 안겨서 울고 상담하고, 그분들이 어디 가서 상담을 하겠습니까?
근데 그 집사님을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엄마라고 생각하고 상담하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바뀌어간다고요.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대요. 그분이 하는 얘기예요. 자기의 마음이 바뀌니까 관점이 바뀌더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바뀌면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세상이 금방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우리가 괴로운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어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어려운 일을 금방 해결합니까? 아니에요. 별로 달라진 건 없어요. 그런데 뭐가 달라졌냐면 내가 달라졌어요. 우리가 응답받고 은혜 받기 전에는 그 상황이 굉장히 괴롭고 힘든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은혜 받고 나니까 내가 바뀌니까 그 상황이 힘든 상황이 아닌 거예요. 아, 저거는 디딤돌이구나. 한 단계 더 성숙하기 위한 디딤돌이구나. 이렇게 여겨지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상황을 바꾸기 전에 뭐부터 바꾸냐면 나부터 바꾸세요. 아멘. 그것도 써놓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바꾸시기 전에 하나님은 나부터 바꾸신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어떤 미운 사람이 있어요. 아까 그 집사님처럼 미운 사람이 있어서 막 하나님 저 사람을 바꿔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바꾸시기 전에 누구부터 바꿔요? 나부터 바꾸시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하나님이 환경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환경을 바꿔주시기 전에 나부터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환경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뭘로? 믿음으로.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어떤 장애물이 있잖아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 제 앞에 좀 이런 장애물이 있어요. 장애물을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제가 볼 때는 조금 이 성숙이 낮은 기도예요. 하나님, 장애, 장애물을 없애주세요. 근데 하나님은 장애물 없애기 전에요, 장애물을 뛰어넘는 믿음을 먼저 주세요. 아멘. 아, 이건 내가 생각해도 참 멋진 말이다. 우리가 장애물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장애물을 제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장애물을 뛰어넘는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야성적인 그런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또 하나 쭉 내려가서 굉장히 많은데 다 할 수는 없고요. 십삼 절 시작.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같은 얘기예요. 웃을 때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뭐에도 끝에도 근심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해 나가시는데요, 우리에게 항상 기쁜 일만 주시지 않습니다.
항상 즐겁고 기쁜 일만 주시면 우리는 십중팔구는 변질돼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이 변질되거나 우리의 기도가 변질되거나 또는 나태함에 빠져요. 처음에는 감사하는데 점점점 변질돼요. 그래서 하나님 그 즐거움과 기쁨 뒤에 항상 염려라든지 이런 아픔을 좀 남겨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근심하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어떤 염려와 근심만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이 땅에 살 수가 없어요. 인생은 약해요. 누구도 약해요. 그래서 계속 우리에게 우환만 있고 우리에게 고통만 있으면 못 삽니다. 좌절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도 반드시 기쁜 즐거움 거리를 주세요. 자녀를 통해서 기쁘든지 남편을 통해서 기쁘든지 아내를 통해서 기쁘든지 사업을 통해서 기쁘든지 뭔가 하나님이 기쁨의 일을 거기 두세요. 그래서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 거기다 써놓으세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곤고와 형통을 병행하신다 그랬어요. 곤고한 일과 형통한 일을 병행하신다. 그래서 형통한 일에는 일이 잘 될 때는 막 자만해가지고 막 그냥 들뜨지 말고 형통한 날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그랬어요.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은 두 가지를 뭐 한다고요? 병행하세요. 병행. 그러니까 이 세상에 누구도 이 세상에 누구도 모든 것이 다 구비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예. 하나님이 뭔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고 그래요. 네, 우리는 내가 이렇게 아픈 것을 이렇게 이제 남들에게 기도하고 자랑해야 돼. 옛날부터 병은 자랑하라 그랬어요. 숨기지 말고. 그래야 어디에서 지혜가 떠오르는 것도 안 아픈 사람이 없어요. 다 아픕니다. 믿음이 좋다고 안 아프고 뭐 믿음이 없어도 아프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당한 장애물들을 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십삼 절의 말씀이요. 이게 그래서 겸손하라는 거예요. 겸손하라고. 막 좋은 일이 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막 이렇게 축복하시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거예요.
그 내가 뭐 남들보다 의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모든 일이 잘 된다고 자랑하고 뭐 들뜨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뒤에 염려거리도 와요. 하나님 우리를 자만하지 않기 위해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영성의 대가입니까? 예, 사도 바울이 뭐 성경의 신약의 이십칠 권 중에서 열네 권 정도를 써 절반 이상을 썼어요. 기록했어요. 성령의 감동을 받고 사도 바울이 기도하면 앉은뱅이가 번떡번떡 일어나요. 예, 사도 바울에 있는 몸에 있는 앞치마만 갖다 얹어도요 귀신이 나가요. 그런데 정작 자기 몸에는 안질이 있고요. 그리고 간질병이 약간 뇌전증이 있었다고 그래요. 전승에 의하면 뇌전증과 안질이 있어가지고 정작 본인은 눈이 희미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가다가 잠깐 잠깐 이 뇌전증이 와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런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을 하셨냐면 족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더 이상 사도 바울은 자기의 안질 때문에 뇌전증 때문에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다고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자고하지 않기 위해, 자고란 말은 극도로 교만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만하고 교만한 거를 자고한다 그래요. 나로 자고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육체에 뭘 두셨다 그래요? 가시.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는 그런 가시예요. 가시. 뭐 하라고? 겸손하라고. 자만하지 않기. 그게 어떻게 보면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이 적당하게 우리에게 염려거리, 기도거리를 주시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고. 자만하지 말라고. 아멘. 우리는 참 성경이 이렇게 참 주옥 같은 말씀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항상 겸손해야 돼요. 내가 의로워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남들보다 믿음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그가 고백하기를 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래요. I am what I am. 영어로 말하면 I am what I am 그 말인데 그게 뭐냐면 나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되는 것 중에 내가 하는 것 중에 다 내 의, 내 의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그분의 은혜다. 아멘. 오늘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우리가 겸손하게, 그러면서도 너무 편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도전하고 새로운 일에 늘 기도하고 도전하면서 오늘도 윤택한 풍성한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수많은 주옥 같은 보석 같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심비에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소서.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누리며 또 평생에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자고, 자고하다가 패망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도록 평생에 겸손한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영혼의 샘터 김덕겸 티비가 오늘 오백 회째를 맞도록 주의 종에게 비전을 주시고 도처에서 수많은 우리 애청자들을 하나님 허락하소서. 이렇게 주의 복음이 온 땅에 증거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박국에게 보여주신 비전의 말씀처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주의 말씀으로 온 세상을 덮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